이동 중 점심시간에도 막히죠. 오토바이는 네, 지금 점심시간이고요. 너무 배가 고프네요. 자, 오늘의 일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오늘 캄보디아 음식의 맛을 좀 더 리얼하게 알려주실, 네, 제 친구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네, 오늘은 라타씨가 소개하는 캄보디아 식당에 갑니다. 아, 누가 저희 방송 보면은 맨날 밖에서 이렇게 사 먹는 줄 아는데 밖에 나가서 먹는 날이 특별한 날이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요. 평소에는 점심에 그냥 컷반 먹고 배달 음식 먹고 저 그래요.
아니, 그렇게 맨날 드시면 영양실조 걸려요.
네, 잘 챙겨 먹겠습니다.
배고픕니다. 배고파요. <laughs>
사실 저 지금 아침을 안 먹고 왔습니다. 지금 배가죽하고 등가죽이 지금 들러붙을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오늘 먹는 게 되게 궁금합니다.
고가도로를 올라가는 중.
내가 우럭을 먹을 수 있을까? 말다 나 썩어 죽고. <laughs>
네, 여기입니다. Krong Khmer면은 캄보디아 도시라는 이름의 그런 식당이네요. 까로나 캄보디아의 패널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오호이. 오, 신고식을 크게 할 뻔했어요.
ម៉នុយភាគច្រើនម្ហូបវាអត់មាននៅក្នុងម៉នុយទេបង មានកកូមាន ប្រហើ មានតុងយ៉ាំស្ងោរជ្រក់។
메뉴판이 없대요. 그럼 라타씨, 까니까씨가 좋아하는 걸 시켜요.
네.
그냥 오늘은 리얼 캄보디아 음식 먹어보려고 해요. 아니, 근데 여기 메뉴판도 없고 왜 음식 가격 이런 건 뭐예요? 어떻게 알아요?
음식 하나 하고 밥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 한 명은 3불이에요.
3불이라고요? 근데 캄보디아 다녀보면요, 이제 곳곳에 중국의 영향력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저렇게 빨간 거 참 많이 붙어있네요.
그렇지만 이거 중국 음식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100% 캄보디아 로컬 식당일 거예요.
아, 예.
네, 캄보디아 문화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 음료는 저희가 시킨 게 아닙니다.
네. ចាអនិយាយទៅនៅពេលដែលមានភ្ញៀវចូលមកដល់គឺគេដាក់អញ្ចឹងឲ្យតែម្ដងហើយយើងញ៉ាំគេគិតលុយទៅបើថាយើងអត់ញ៉ាំទេក៏គេអត់គិតលុយដែរ
그렇죠. 그래서 먹고 싶으면 꺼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또 이렇게 갖다 놓으니까 먹고 싶어져. 음식 나왔대요, 음식.
오! 오. 와, 무슨 신살로예요? 뭐지 이거?
썸러 브로하으. 제가 알고 있는 단어 브로하가 향긋하다 이런 말이에요. 향긋하다.
아, 그래요? 이게 향긋하다. 아, 예.
아니면 이건 뭐지?
ឆាបន្លែគ្រប់មុខសាច់គោ
자, 그 와중에 음식이 하나 더 왔고요. 이거 프로혹이죠?
ប្រហុកខ្ទិះ
프로혹띠.
밥도둑이에요.
우리 전에 먹었잖아.
네. 자, 이ប្រហុកខ្ទិះ은 캄보디아 밥도둑이에요. <laughs>
이게 밥도둑이네. 자, 이렇게 세 개의 메뉴를 시켰습니다. 진짜 레알 캄보디아 100% local.
그러네요. 진짜 이렇게 시켜 먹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서. 아, 예, 일단은 그래도 마음에 들게.
그죠?
오.
가물치, 드라이로.
아, 내가 말로만 듣던 그 가물치예요? 우와.
버섯, 뭐 고야, 가물치 이런 게 들어있네요.
가물치군요.
좀 싱거우면 이거 같이 먹어요.ទឹកត្រី하고 액젓하고 고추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우선 먹어봐야 알겠네요.
일단은 먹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저랑 재호 씨랑 한번 먹어볼게요.
네.
괜찮은데요? 그냥 생선찌개 같아. 생선국. 밍밍한데 저는 고추 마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냄새랑 다르게 맛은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고 담백해요.
네, 깔끔해요.
시원하고. 예, 일단은 정말 저도 뭐랄까, 예, 약간 좀 고추랑 마늘을 넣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동남아 음식 하면은 뭔가 되게 강렬하고 그럴 것 같은데 이렇게 담백한 것도 있네요. 아, 먹방 여신이 먹는 거 잘 봐요.
오, 아, 눈앞에서 실제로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아, 요렇게 소스 섞어서.
예.
다음 반찬도 먹어볼게요. 이거는 무난하게 먹을 수 있어요.
예, 이건 딱 봐도, 예, 만만해 보입니다.
아, 요게
맛있잖아.
청경채.
스페이트라고 청경채. 여기 캄보디아 동남아에서는 청경채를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 이 맛이야. 아, 너무 맛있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그 맛입니다.
다행이에요.
근데 세 번째는 아닐 것 같아요. 요거는 프로혹이래. 여기 고수가 듬뿍 얹어져 있고요. 프로혹은 젓갈이잖아요.
네,ប្រហុក은 민물 생선으로 만들었는데 이거 돼지고기 같이 볶아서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랑 야채랑 같이 먹는 거죠.
네, 같이 먹으면
아.
이 음식 이름 뭐라고요?
ប្រហុកខ្ទិះ.
<laughs> 장난 아니에요.
많이 양이 너무 많아요.
ឲ្យគាត់ញ៉ាំតិចតិច
조금만 너무 혼자요.
아, 내가 너무 많이 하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잠깐만. 일단은 이거만 먹어볼게요. 자, 맛은.
오.
꾸럭이 이 나라 민물 생선 족발에 냄새가 많이 난다고 들었거든요?
잘 먹네?
아, 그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안 나니까 맛있게 먹지.
잘 먹네? 방송이라서 그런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코코넛 밀크랑 고기랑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정말 그런지 저도 한번.
고수랑 같이 먹으니까 고수가 또 향을 좀 더 잡아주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먹는데 오히려 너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일단은 주변 사람들한테 꾸럭에 대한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걸 먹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냄새도 안 나고 맛도 있고, 일단은 제가
괜찮네.
완전 괜찮아요.
되게 부드러워.
만들었던 음식은 너무 싱거워요. 외국인도 입에 맞.
주세요.
깜빡 그냥 찍어 먹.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맛있는 음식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타시 고마워요. Thank you. 네, 오늘 라타시 소개로 꽤 괜찮은 캄보디아 식당에 와서 음식을 먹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마워요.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12불 맞아요?
헐, 대박. 진짜요? 아니, 밥을 이렇게 주고.
밥이 포함되어 있는데 밥을 한 그릇 더 리필을 해도 3불 그대로다. 그래서 라타도 두 그릇 먹었나? 라타 그냥 삐 있잖아.
네.
저도 두 그릇 먹었죠.
네.
네, 두 사람이 두 그릇 먹었는데.